오늘은 칠월 칠일이고요. 이렇게 더운 줄을 몰랐어요. 제가 더우면은 완전히 사경을 헤매거든요. 그래서 네 시에 일어났어요. 네 시에. 네 시에 일어나서 이부자리 이제 그 대, 대나무 자리 깔고요. 아, 이렇게 있다가는 죽을 것 같아서 일곱 시 조금 넘어서 텃밭으로 나왔거든요. 그랬더니 풍선초도 피어 있고 얘네들도 그냥 기운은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텃밭으로 나왔는데, 아이고, 이 텃밭 조그만 거라도 있다는 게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어, 엊그저께 봤던 박이 이렇게 컸어요. 그새. 와, 대단하죠? 자연은 진짜 쑥쑥쑥 자라요. 자, 여기서 올려다 보니까 오늘이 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다들 나오셨네요. 저기 막 열심히 하는 것들 보이시죠? 아, 저도 아, 고매 시민농장의 해충 방제는 식물 추출물 식용 허브 씨앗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저희 밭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기 방울토마토 익은 거 보이시죠? 근데 저는 방울토마토 싫어해요. 왜냐면 방울토마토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제 시간에 빨리 못 따면은요, 썩어서 냄새가 엄청나요. 아이고 세상에, 저희 오이 좀 보세요. 열일을 하고 있네요. 더운데. 저 옆에는 걱정했더니 이렇게 늦게라도 어디 외국 갔다 오셨나 봐요. 늦게 심으셨네요. 와, 저희 밭 한번 점검하겠습니다. 뭐 세상에, 글쎄 이게 토마토가 음, 저번에 벌레 먹은 거. 저희 방울토마토도 좀 따고요. 가지도 좀 따고, 그리고 물도 좀 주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오이는 조금 놔뒀다가 따는 게 좋을 것 같죠? 음. 아이고 고맙다. 이 더위에 다들 이렇게 열심히 자라줘서. 어, 이 고수 꽃은요 너무 이뻐요. 냄새가. 음. 지금 제가 채취할 거 채취하고 그 다음에 물 좀 주고 어, 다시 또 일시 쓰겠습니다. 네, 수확물입니다. 가지는 아직 있어서요 안 따고, 파도 지금 있어서 안 따고요. 아욱은 조금 더 길러가지고 마른 보리새우하고 해서 끓여 먹을 거고요. 이제 물 좀 주고, 마른 장마라니까 물을 주고 좀 정자에 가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물소리가 시원하죠? 저희 쪽 가까운 데는 물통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멀리까지 왔어요. 잠시 물 받는 동안에 하나씩 둘러보겠습니다. 아, 저희 달이 저렇게 그냥 희미하게 떠 있고요. 아, 정말 글을 못 쓴다는 게 속상합니다. 이렇게 편안하고 아름다운 이런 거를 글로 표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오, 물이 넘치네요. 이제 여기도 물소리 들으면서 좀 시원해지세요. 계곡이라고 생각하고. 자, 이제 물 주러 가겠습니다. 자, 시원하게 얘네들도 물을 좀 주겠습니다. 고마워. 이렇게 나한테 기쁨을 줘서. 어, 저희 아욱 많이 자랐죠? 이제 상추도 따가야 되는데 저번에 따간 상추가 그대로 있어서 이제 요거 딸기는 우리 손녀 위해서 키우는데요. 추석이 수월, 시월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딸기가 안 될 것 같아서 이거를 나중에 그냥 매달리는 화분으로 해갖고 집에다 옮겨놔야 되겠어요. 그래서 오면은 딸기 열리게 따먹으라고. 땅콩. 오이는 좀 물을 많이 줘야 되거든. 얘가 자기도 저거인 것처럼 가만히 이러고 있네요. <laughs> 웃기죠? 자, 물을 조금 더 주겠습니다. 이렇게 잡초도 자라있더라고요. 이렇게.
오이 좀 많이 주고. 네, 죽지 말고 다 잘 살아. 주고, 기특한 토마토도 주고, 가지도 주고. 요새 물이 두 초롱 갖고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초롱 더 주겠습니다. 우리 테니스 동아리의 감사님 밭인데 이렇게 수박을 잘 기르고 있어요. 아, 농사도 깔끔하게 하시죠. 저 잠시 앉아 있다 가려고. 여기서 작년에, 재작년에 저쪽에서 농사 짓던 분이 또 아는 척을 하시네요. 그래서 잊어버리지 않고 또 반갑다고 해주시니까 그게 이제 농사꾼인 것 같아요. 아, 저는 여기서 조금 앉아서 이제 땀 좀 식히고 그리고 이제 서서히 걸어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농사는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날이 너무 더우니까요. 조심하시고요. 찬 거 많이 드시지 마시고 따뜻한 물 아니면 따뜻한 차 드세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봐요.